사이언스큐브의 MBL 무선 센서를 쉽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주제는 바로 비열입니다.
물질 1kg을 온도 1도 변화시키는 데 필요한 열량, 즉 비열을 이용하여 물과 식용유의 온도 변화를 관찰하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은 무선 온도 센서로 진행하고 실험 준비물은 다음과 같이 준비합니다. 실험장치 설치 및 주의사항입니다. 먼저 가열 실험을 진행한 식용유와 물이 담긴 삼각 플라스크는 뜨거우니 꼭 안전장갑을 끼고 잡도록 합니다. 전극 서포터와 함께 온도 센서의 높이를 조절하여 다시 각각 식용유와 물에 잠길 수 있도록 합니다. 정지해둔 실험 데이터에서 이어그리기로 실험을 다시 진행합니다. 데이터 수집을 진행하면서 가열 실험의 온도 변화 기울기와 비교하여 관찰합니다. 식용유의 온도 변화가 가열 과정과 같이 냉각 과정에서도 같은 결과로 관찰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전 실험과 같이 물질을 가열하거나 냉각하는 과정에서 비열이 작을수록 온도 변화가 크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물과 식용유의 가열과 냉각 과정을 통해 물의 비열이 식용유의 비열보다 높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